자, 문제 일, 디비 구축 관련 문제들부터 차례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데이터베이스 구축을 위해 다음 지시사항에 따라서 테이블을 완성하시오. 각 삼 점씩 배점이 되어 있습니다. 실제 시험에서는 오 번까지 다섯 문제, 삼, 오, 십오 점이 배점되지만 여기에서는 추가로 수험자의 기억으로 복원된 추가적인 내용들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일 번 주문 테이블에서 주문번호 필드가 팔인 자료만 폼 필터를 적용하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테이블에 대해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디자인 보기로 들어가는 문제들이죠. 일 번 문제들은. 근데 여기서는 폼 필터 관련 문제는 보기에 데이터 시트 보기를 통해서 현재 자료들 중에 조건 팔인 자료라고 되어 있습니다. 조건에 맞는 자료를 폼 필터라는 문제입니다. 여기 필터가 있고 고급에 보면 폼 필터가 있습니다. 자, 필터와 폼 필터. 여기서는 폼 필터라고 했으니까 폼 필터를 눌러주셔야 됩니다. 폼 필터를 누르고 주문번호가 팔인 그랬습니다. 여기다가 팔을 입력을 하고, 자, 조회할, 필터할 내용을 각 필드, 만약에 주문 수량이다 그러면 주문 수량에다가, 배송 주소다 그러면 배송 주소에다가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죠. 참고로 주문번호가 팔로 시작한다 그러면 팔 별을 여기다가 입력을 해주셔야 되겠죠. 팔로 끝난다 그러면 별표 팔을 여기다 입력을 해주시고, 팔을 포함한다 그러면 별표 팔 별표로 입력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배송 주소를 보겠습니다. 배송 주소에 수원시가 있습니다. 수원시를 포함한다 그러면 별표 수원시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다가. 자, 그럼 만약에 서울로 시작한다 그러면 서울별로 입력을 하고 필터 적용 해제를 눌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주문번호 현재 팔이니까 주문번호 필드에 팔을 입력을 하고 필터 적용 해제를 클릭하면 팔 번에 관련된 내용들이 이렇게 필터가 됩니다. 자, 이렇게 하고 나서 닫고, 자, 예, 저장을 해 주셔야 됩니다. 저장을 하고 나서 다시 주문 테이블을 열어보겠습니다. 어? 필터된 게 어디로 갔죠? 없어졌어요. 그러면 저장을 안 해도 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이렇게 문의를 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자, 디자인 보기에 다시 들어가 보겠습니다. 디자인 보기에 테이블 디자인의 속성에 들어가서 보시면 이 필터 부분이 있습니다. 이 필터 주문점 주문번호, 주문 테이블에 주문번호가 팔이다 라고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이 상태에서 우리는 다시, 자, 이렇게 되어 있다. 그럼 감독관이 필터 적용 해제를 눌러볼 겁니다. 그러면 기존의 속성 시트에 들어가 있는 팔 값이 조회가 된다는 겁니다. 만약에 저장을 하지 않았다면 폼 필터 적용 해제를 눌러도 아무런 반응을 하지 않게 됩니다. 아울러 관련된 문제, 뒤에 query 쪽에서 관련된 문제가 있는데 이 관-, 여기를 풀지 않으면 뒤에 query 문제에도 영향을 줄 수 있어서 칠 점, 삼 점, 총 십 점의 감점이 적용이 될 수 있습니다. 반드시 저장을 하고 필터 적용 해제를 눌러서 적용이 되는지 풀어놔도 됩니다. 어차피 닫고 나서 다시 열어보면 풀어져 있기 때문에 자, 적용 해제가 되는지만 확인을 해주시면 된다라는 점. 자, 아울러 디자인 보기에 속성 시트에 들어가 보면 자, 필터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다라는 점 참고해서 문제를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주문 테이블에서 비고 필드에 골뱅이 앞뒤로 최소 한 문자라고 했습니다. 최소 한 문자라는 말은 한 문자만 있을 수도 있다. 그러나 한 문자 이상이 될 수도 있다. 즉 한 문자 또는 한 문자 이상입니다. 따라서 최소 한 문자라는 건 물음표입니다. 물음표. 자, 물음표. 뭘 기준으로? 골뱅이를 기준으로. 자, 앞뒤로. 자, 이렇게 되면 한 문자밖에 쓸 수가 없습니다. 최소 한 문자이기 때문에 한 문자 이상도 가능해야 됩니다. 따라서 다시 별을 이용해서 여러 문자도 함께 입력이 가능하다. 자, 우리가 만능 문자, 별은 all, 모든 문자, 여러 개의 문자를 의미하는 거죠. 물음표는 한 개의 문자를 의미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엔터를 쳐주면 우리가 앞에 like가 자동으로 들어간다라고 했습니다. 이 만능 문자들은 자동으로 like가 들어가고 쌍따옴표가 적용이 됩니다. 자, 그럼 먼저 주문 테이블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디자인 보기로 들어가서 비고 필드, 맨 아래쪽에 비고 필드에 자, 유효성 검사를 작성하도록 되어 있으니까 유효성 검사에 물음표, 골뱅이, 물음표만 먼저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앞뒤로 쌍따옴표가 적용되고 like가 자동으로 들어간다라고 했습니다. 엔터를 쳤는데 어? 안 되네요. 왜 안 되죠? 자, 그러면 물음표 대신 별표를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자, 별표를 넣고 다시 앞뒤로 별표를 넣고 엔터를 쳐줬더니 어? 이번에는 되네요. 앞뒤로 쌍따옴표가 적용이 되고 like가 적용이 됩니다. 참고로 버전에 따라서 앞에 like가 적용이 안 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사용자가 직접 입력을 해 주셔야 된다는 거. 어, 물음표는 안 되고 별표는 되네요. 그럼 우리는 물음표보다는 별표를 먼저 작성을 해서 작성을 해 주시는 게 효과적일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앞뒤로 물음표를 넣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는 별표 물음표, 앞에 물음표 대신에 자, 별표 물음표를 주셔도 가능하다라는 거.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작성을 해서 자, 시트 보기를 통해서 한번 작성을 해보겠습니다. 예, 예 눌러주시고 계속 예를 눌러주십시오. 자, 그리고 비고 필드에 자, 비고 필드 맨 아래쪽에다가 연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자, 뭐 A 골뱅이 A 이렇게 가능해야 되겠죠. 넘어갑니다. 자, 그럼 다시 이번에는 에이에이 또는 에이에이 두 글자 이상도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물음표 하나만 넣었을 때는 한 글자, 두 글자 이상이 안 된다라는 점 참고해서 직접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대로 놔버리면 빈행이 하나 들어가서 저장이 되게 됩니다. 자, 이렇게 다시 한번 열어보면 이 빈 행이 그대로 남아있습니다. 이런 빈 행들은 어떻게 된다? 실격 요인이 된다. 원본 테이블, 이 테이블을 이용해서 보고서, 폼, 쿼리들을 만들기 때문에 이런 쓰레기 값들이 저장이 되면 원본 테이블의 손상으로 실격 요인이 된다는 점. 반드시 이런 것들은 삭제를 시켜 주셔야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최종적으로 저장을 해주시고 두 번째 관련 문제를 풀어봤습니다.